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clears throat> 아, <clears throat> 어떻게 반가워요? 네, 옆에 계신 분과도 서로 반갑습니다. 서로 인사하시고, 네. 예. 아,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에, <clears throat> 우리 하루 중에 이제 제일 복을 짓고 그 어, 업을 감소하는 음, 말, 그 늘 업을 짓고 <clears throat> 예, 복을 더 까먹는 말이 아니라 항상 우리가 제일 많이 해야 되는 말, 그게 이제 어, 그 당신 덕분입니다. 어, 옆에 있는 분한테 인사해 보세요. 당신 덕분입니다. 네. 그리고 아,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clears throat> 아, 그, 그런 말을 하고 그런 마음을 자꾸 먹고 또, 에, <clears throat> 그 이제 다른 게 뭐, 어, 복 짓고, 에, 업을 감수하고, 어, 이런 것이 아니라 우리 매, 매번 만나는 인연, 또 바로 옆에 또 함께 사는 가족들, 자주 보는 인연들에게 에, <clears throat> 어, 뭐 미운 일도 있고 뭐 싫은 것들도 다 있겠지만, 그럴 때도 있지만, 어, 또, 어, 사실은 이제 고맙고 감사하고 덕분에 에, 그런 마음도 많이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어느 쪽에다가 어, 더 그 언어를, 마음을 쓰고 마음을 두고 그걸 언어로 하고 또 행동을 하는가가 수행인, 수행이고 또 신행이고, 그게 우리를 음, 행복의 길로 자꾸 자꾸 한 발 한 발 가게 하잖아요. 예, 근데 <clears throat> 음, 뭐, 어, 목표는 행복의 길로 가야지라고 하면서 어, 그, 그럴 때마다 오히려 어, 미움을 자꾸 생각하고 어, 비난하고 이렇게 뭐, 어, 그 비, 비난하고 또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에, 복을 까먹는 그런 대화들, 또 그런 행동들, 어, 이런 걸 하면 이제 자연히, 에, 그나마 지어 있는 공덕도 자꾸 자꾸 내 업 속에서 사라져가고 <clears throat> 오히려 좋은 인연들이 오, 오더라도 그 인연을 어떻게 자꾸 바꿔요? 어, 힘든 인연, 억울한 인연, 화가 나는 인연으로 자꾸 바꾸면, 어, 내가 계속 다시 재생산하는 게, 어, 억울하고 분노하고 화나는 업으로 자꾸 재생산하면 내 뒤에 뭐가 자꾸, 어, 이제, 어, 나중에 뭐가 자꾸, 어, 다가오겠어요? 음, 화나고 억울하고, 어, 불행한 것들만 잔뜩 이제 많아지는 거지 이제. <clears throat> 그래서 아, 내가, 어, 업장을 소멸하고 싶어. 또, 음, 나는 <clears throat> 내 그 업을 정화하고 싶어. 청정하게 에, 정화하고 싶고 선업으로, 어, 바꾸고 싶어. 어, 이렇게 하면 뭘 하는 거예요? 그 인간이 영 마음에 안 들더라도, 어, 그래도 뭐 해? 그, 그냥 그, 그, 그 사람이 나한테 마음에 드는 걸 했을 때 고맙습니다는 쉬워. 우리 보현행원이 앞에 여덟 가지는 쉬, 쉬워. 당연히 해. 쉽지만 제일 어려운 게 아홉 번째, 예, 수순중생이잖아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어, 자비롭게 보고, 아, 그거를 어때요? 어, 이렇게 <clears throat> 칭찬하고 찬탄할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거, 그걸 연습하는 게, 어, 보현행원의 수행이잖아요. 그래서, 어, <clears throat> 내 업장을 늘 참회합니다. 아, 참회합니다. 맹참회하고 일어나면 바로 그, 그 악업을 지으면은 무, 무슨 참회라 그게 아무 소용이 없는 참회인 거지. 그래서, 어, 우리 일상에서, 어, 매 순간 할 수 있는 업장 소멸과 어떤 선업으로 가는 길, 또, 어, 우리를 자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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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행으로 자꾸 따듬는 일은, 음, 감사합니다. 어쨌든 고맙습니다. 어, 또 당신, 음, 그런 인연 덕분입니다. 어, 이런 표현을 자꾸 하고 말을 하고, 어, 그렇게 할 때 우리 삼업이 청정해지더라. 예, 그래서, 어, 꼭 그런 일이 없더라도 그 상불경 보살님 늘 모든 인연을 존, 존, 부처님처럼 아예 부처님으로 봐. 그러니까 보현행원이 저절로 되는 거지 이제. 아무리 이상한 인간도 어떻게 봐요?
그 업으로 보는 게 아니라 그 이상한 인간의 뭘로 봐? 부처로. 원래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그 사람이 그런 업식을 갖고 있다 보니까 저렇게 표현하는구나. 이렇게 볼 수 있는 힘을 그 우리가 키우는 게 예, <clears throat> 상불경보살을 닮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그 우리 절에 이렇게 오시고 또 집에서도 친구들고 이렇게 관계 속에서 어, 다른 데서 수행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관계 속에서 도반 속에서 수행한다고 하거든요. 부처님이 수행을 어디서 하냐? 수행의 전부는 도반이다. 딴 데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내 옆에 있는 사람과 내가 함께하는 이 세상 속에서 어, 그런 <clears throat> 어, 서, 선한 마음을 가지고 선한 그 말을 하고 선한 그 행동을 하면 에, 그게 수행이고 어, 신행이라고 부처님이 계속 우리한테 알려주고 있어요. 자, 이제 <clears throat> 어, 연습을 하지 않으면 내 몸에 적응이 안 돼요. 그러니까 자꾸 훈련을 어, 업식대로 훈련하지 말고 음, 자꾸 <clears throat> 하루에 안 하던 거를 자꾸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덕분입니다. 이 얘기를 하루에 몇 번 했어요? 오늘 아침에 여기까지 오면서 몇 번 했어요? 음, 언제인지 기억이 안 나죠. <clears throat> 에, 그 다른 얘기는 많이 했잖아요. 예를 들어서 네 탓이야 또는 네 때문이야, 어, 네, 이런 얘기는 우리가 흔하게 해. 쉽게 해, 쉽게. 그런데 뭘 안 해? 어, 당신 참, 당신 덕분입니다. 이 얘기는 너무 인색한 거라. 그건 너무 애끼고 그건 너무 안 해. 그러니까 선업으로, 선행으로 가는 건 너무 애끼고, 어떤 거는 많이 해? 어, 악업으로 가는 거는 쉽게 안, 너무 쉽게. 예, 그래서 <clears throat> 그걸 이제, 어, 그렇게 불교는 알아차리고, 뭘 알아차리냐? 그 행, 말을 하기 전에 알아차리라는 거라. 정신 차리고 말하고, 그것을 행동하기 전에 알아차리고, 뭘 하기 전에? 예, 행동하기 전에 나한테 이런 마음이 일어나는구나. 그러면 알고, 그런 마음을 알고 나면 절대 그렇게 못해요. 음, 하더라도 어때요? 세게 하질 않아. 그러니까 업의 강도가 어때요? 업력의 힘이 그걸 아는 순간에, 내가 어떤 마음이 일어나는 걸 아는 순간에 훨씬 줄어들어요. <clears throat> 그러고 나서 어때요? 음, 인연 따라 하더라도 어, 그게 훨씬 더 업력의 힘이 줄어드는 거는 일단은 어떤 마음이 일어나는가를 알고, 어, 그리고 이제 어, 그 마음을 조금 더 들여다보고, 어, 그리고 <clears throat> 그 마음이 어때요? 계속되는 게 있나요? 어, 금방 사라지죠. 어, 금방 사라질 거를 가지고 너무 내가 어, 화를 냈구나, 이런 경험들을 매일매일 합니다. 매일매일. 매 순간순간 해요. 아, 그래서 저도 거기에 그 업에 그 낚시당하지 않으려고 저도 정신을 차리려고 하는데 보는 순간에 또 낚이고 듣는 순간에 또 낚이고, 어, 그래서 음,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어, 수시로 낚이더라. 예. 그래서 아까도 <clears throat> 택시 타고 오는데 그 이제 뭔 이제 그 오늘은 부산역에서 이제 타고 왔는데 오다가 기사한테 그 기다리던 차를 탔거든요. 그래서 미안해 가지고 어 이제 늘 그게 미안해서 지나가는 거를 타는데 오늘은 가냐고 하니까 어, 가겠다고 친절하게 얘기하시더라고. 그래갖고 탔어요. 그 이제 가면서 계속 눈치가 보이는 거라. 아니, 그게 다 누구 생각이에요? 내 생각이라 이제. 그래서 아, 어, 짧은데 가서 어, 그 기다리느라 수고했어요. 짧은데 가서 미안합니다. 이 얘기를 이제 어때요? 하고 싶은 거라. 그래서 내가 자꾸 말이 많아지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정신을 바짝 차리고 어떻게 했냐. 아, 이것이 나의 수행이구나. 그 말을 하고 싶어도 계속 참았어. 어떻게? 그 마음이, 그 말을 하고 싶은 마음이 일어났을 때 어떻게 해요? 그 마음, 마음이, 그 말이 지나가도록. 그냥 내 안에 허공 속에서 사라지게. 그거를 그분한테 하면은 뭐가 돼요? 주고받은 업이 되, 되잖아요. 행위가 돼. 그런데 그거를 그, 또 꾹꾹 참으면 뭐가 돼? 그게 화병이 돼. <laughs> 그러니까 내 안에서 어떻게 그 일어나는 마음을 인정하고 수용하고 어떻게 해요? 음, 그 사라지도록, 사라지도록. 사라지 그냥 나, 나누면 사라져. 예, 그러면 업을 짓지 않게 돼요. 이런 훈련을 이제 계속 하려고 합니다. 저도. 저도. 그래서 부처님을 생각을 해보면 부처님은 어, 말씀을 하면 참 잘하신다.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부처님의 잘하는 게 뭐냐? 침묵이에요. 부처, 부처님을 사, 그 제자들이 와서 칭찬할 때 뭐라고 칭찬하냐? <clears throat> 소문이 났어. 뭘 칭찬하냐? 너무 법문을 잘하십니다. 또 하나는 뭐요?
침묵을 잘 하십니다. 음, 침묵. 우리가 말을 하고 말을 안 하는 것을, 이것을 어, 잘할 수 있으려면 에, 그 <clears throat> 많은 연습이, 훈련이 필요해요. 부처님이 한 번은 말을 안 하고 참는 자, 당신 사례를 얘기해요. 당신 사례. 예, 자기가 어떻게 했었다. 여기 나옵니다. 이제 고타마 붓다의 생애 자주 보시라고 했죠. 여기 다 나와. <clears throat> 어, 어떤 사람이 와서 어, 사람들을 데리고 왔어. 그래갖고 부처님한테 예, 법문을 해달라고 왔는데 부처님이 저녁에 왔어요. 저녁에. 그래서 가만히 법문을 하려고 앉았잖아요. 기다려. 음. 음. 제가 한 일 분 정도 있었는데 제, 제 수행력은 일 분짜리밖에 안 돼. 부처님은 어, 어떻게 했냐? 다음날 아침까지 침묵했어요. 지금 여러분 제가 가만히 있으니까 어떤 생각들이 일어나요? 온갖 생각이 일어나죠?
마이크가 고장.
응. 에?
마이크가 고장이 났네.
아, 마이크가 고장나. 이런 온갖 생각들이 일어납니다. 그 생각들을 어떻게 해요? 강물이 흘러가듯이 지켜볼 수 있는 힘이 있는 거예요. 그 제자, 그 법문을 들으러 온 사람들도 대단한 거라. 다음날 아침까지 기다려. 기다리면 가만히 있어요? 온갖 마음의 그, 어, 것들이, 업식들, 나의 업식들이 일어나죠. 그거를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참여한 대중도 다 보내주고 있었고, 그리고 어때요? 본래 마음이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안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일어나도 그거를 잡지 않고 따라가지 않는 거예요. 그, 그리고 누구도, 부처님도 어때요? 아무 생각이 안 일어났겠어요? 새벽까지? 저 사람들이 얼마나 기다릴까? 법문을 해주기를, 아니면 말을 하기를. 그렇게 해도 침묵하는 거예요. 침묵하면서 어때요? 일어나는 그 마음들을 따라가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훨씬 어려운 거는 침묵이에요. 그리고 더 어려운 거는 경청하는 거. 경청하는 거. 온전하게 그분의 얘기를 들어주는 만큼 그분은 치유가 돼요. 의사가 뭐 해야 돼? 의사가 돕는 것은 우리 불교에서의 마음의 의사, 마음의 의사는 뭐냐? 잘 경청하는 거예요. 들어주는 동안에, 공감하는 동안에 그분이 계속 치유되고 있어요. 그래서 관세음보살이란 이름이 나오는 거라. 세상의 소리를 어때요? 잘 보고 들어주는 마음이, 그렇게 하는 분이 관세음보살이라. 그러니까 우리 안에 관세음보살들이 있죠. 어, 내가 힘들 때 내 하소연을 들어주는 그, 그 마음이 늘 들어주지 않더라도 그걸 들어주고 있는 당신은 나의 관세음보살을 해주고 있는 것이. 그거를 어떻게? 자비심이 없으면 그거를 자꾸 평가해요. 어, 옳다 그르다, 옳다 그르다. 그리고 고쳐주고 싶어하고, 그리고 어때요? 바꿔주고 싶어하고, 이런 마음은 관세음보살의 마음이 아니에요. 관세음보살의 마음은 그냥 온전하게 있는 그대로 자비심으로 그분을 잘 공감하고 경청하고, 그런 분이 누구라고요? 관세음보살이고, 그때 우리는 관세음보살이 돼요. 밖으로 관세음보살을 찾는 게 아니라 관세음보살을 부름으로 인해서 뭐가 나오는 거예요? 내 안에 관세음보살이 나타나는 거라 이제. 음. 내가 관세음보살이 내 안에 다 있는데, 내 안에 부처도 있고 중생도 있고 다 있는데 내 안에 누구를 찾아내요? 어. 내 안에 관세음보살을 어, 언제 만나? 누군가와 얘기를 들어줄 때, 그때 내가 관세음보살이 되는 거죠. 그렇게 하려고 저도 노력을 많이 합니다.
어, <clears throat> 우리 절에 다니는 분들도 우리가 모두가 어, 누군가에게 자꾸 관세음보살이 되어주고 누군가에게 자꾸 하소연하고 어, 그런 중생의 마음만 쓰는 것이 아니라 화가 날 때 중생의 마음, 그 화에 붙들린 건 중생이잖아요. 또 내 생각에 빠진 거는 중생이라. 아까 말한 오온에 감정이나 생각이나 욕심에 빠진 거를 뭐라 그래? 그, 그 마음은 중생심이라. 중생심을 자꾸 누구한테 그, 어, 어, 그, 저기, 음, 없애달라고만 할 게 아니라 내가 한 만큼 누구도 해줘야 돼. 누군가에게도 내가 해줘야지. 그걸 어느 쪽을 더 많이 하는가가 이제, 어, 우리가 관세음보살이 되느냐, 어, 아니면, 어, 계속 중생심을 자꾸 쓰느냐, 어, 이런 거에 이제 표현이겠죠. 그래서 절에 오는 분들은 다, 어, 그런 중생심을, 중생심에서 벗어나고 싶어서 와요. 그죠? 그래서 여기 먼저 와 계신 우리 신도님들이나 먼저 불교를 공부한 분들은, 어, 가능하면, 에, 그런 분들에게, 에, 그 관세음보살이 되어서 그분들의 마음을 이렇게, 에, 치유될 수 있게, 에, 도와드리고 자비심으로 그렇게 해주면, 음, 이제 관세음보살은 어디 계세요? 부처님 세계에 계시죠. 에, 우리도 그런 분들은 나중에 이제 부처님 세계에 가서 계실 거라. 우리 모두가 부처님 세계에 가서 나도록 연습을 많이 합시다. 감사합니다.